안녕하세요, 정코치입니다. 네, 어, 자, 지난 시간에, 지난 시간에 will do, 자, will하고 do, 어, 동사하고 함께 연결 will do로 이루어진 문장의 의문문, 그 중에서도 육하원칙의 정보를 묻는 의문사가 포함된 어, 의문문을 연습을 해보았죠. 자, 이번 시간에는요, 역시 어, will do가 있다면 또 뭐가 있을 수 있겠습니까? 그쵸. Will be가 또 있을 수 있겠죠. 자, 그러면 그 will be, will be 역시 육하원칙의 정보를 묻는 의문사 의문문이 만들어질 수 있겠죠. 자, 어, 보겠습니다. 음, 어, 자, 나는 될 거야. 자, 어, will be, will be, will be, 어, 될 거야. I will be. 너 될 거구나. You will be. 그는 될 거예요. He will be. 그녀는 될 거예요. She will be. 우리는 될 겁니다. We will be. 그렇죠? 그들은 될 거예요. They will be. 이렇게 그것은 될 겁니다. It will be. It'll be. It'll be. 이렇게 실질적으로 들리기도 어, 합니다. 음, 아무튼 자, 여기에서 역시 의문문 어, 주어 앞으로 will을 싹 빼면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내가 될 거냐고 Will I be? Will I be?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어, 비동사 역시 그 어, 인칭에 따라 바뀌는 그 규칙 적용 안 되기 때문에 항상 be 상태 유지 된다는 거죠. 자, 입에 익숙해질 때까지 계속 연습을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Will I be? 자, 내가 될 거냐고? Will I be? 너 될 거니? Will you be? Will you be? Will he be? Will he be? Will she be? Will she be? Will we be? Will we be? Will they be? Will they be? Will it be? Will it be? Will it be? Will this be? Will that be? 이렇게 어, 의문문 앞에 부분 중요하기 때문에요. 그 부분 연습을 해봤고요. 역시 하나의 chunk, 핵심 chunk 연습을 했기 때문에 그 뒤에 어, 이제 그 정보의 중요도에 따라서 순차적인 순차적으로 chunk가 덧붙여지면서 역시 문장이 확장 어, 된다라는 거. 자, 이것이 바로 영어의 어순 구조다라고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어, 저는 선생님, 자, 나는 선생님이 될 거야. I will be a teacher 에서 어, 내가 선생님이 될 거냐고 Will I be a teacher? 자, you 해볼게요. 너 선생님이, 넌 선생님이 될 거야. You will be a teacher. 너 선생님 될 거니? Will you be a teacher? 너 의사 될 거야. Will you be a doctor?
자, 그렇죠? 어, 이렇게 만들 수 있겠죠. 자, 역시 그럼 여기다 아, 의문사, 육하원칙의 정보를 묻는 아, 의문사 어디에 위치해야 되겠습니까? 문장 맨 앞으로 가야 되겠죠. 왜? 중요하니까. 그렇죠? 가장 핵심 정보니까. 아, 보겠습니다. 음, 어떻게 의사가 될 거니? 라고 했을 때 역시 자, will you be a doctor? 라고 하는 그 의문 앞에 역시 어, 어떻게를 의미하는 의문사 how만 덧붙여주면 끝나죠. 그렇죠? How will you be a doctor? 자, 그런데 어, 물론 끝부분을 올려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은요, 어, 대개는 끝부분을 살짝 내려준다라는 것도 하나의 팁으로 기억해 주면 좋을 것 같아요. How will you be a doctor? Will you be a doctor? 의사 될 거니? 어떻게 의사 될 거야? How will you be a doctor? 이런 식으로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은 끝부분을 살짝 내려주는 게 조금 더 자연스럽게 들린다라는 것도 하나의 팁으로 좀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clears throat> 언제 의사가 될 거야? When? When will you be a doctor? 그렇죠? 어, 이렇게 쓸 수 어, 있겠죠. 자, 그러면 이거 한번 해볼까요? 음, 너 십 년 후에 너 뭐가 될 거니? 라고 했을 때, 자, 될, 너는 될 거야. You will be. 될 거니? Will you be? 뭐가 될 거니? 간단하죠? What will you be? 바로 이거예요. 뭐, 너 뭐 될 거야? What will you be? 걔는 뭐가 될까? 그는 뭐가 될까? What will he be? 그녀는 뭐가 될까? What will she be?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자, 다시 어, you 인칭으로 다시 와서 해볼게요. 음, 너 십 년 후에 뭐가 될 거니? What will you be in ten years? What will you be in ten years? 자, 자 미래의 그 미래의 의미를 에, 담고 있는 문장에서 뭐뭐 후에 에, 라고 하는 표현을 쓸 때는 전치사 in을 쓴다라는 거, after 쓰지 마시고요. in을 쓰셔야 됩니다. 자, 어, 어, 다시 볼까요? 십 년에 너 뭐 될 거야? What will you be in ten years? 그죠? 총 세 개의 chunk로 이루어져 있다는 것도 함께 기억을 해주시고요. 그렇게 끊어 읽으면서 연습을 하시면 훨씬 자연스럽게 에, 말할 수 있고 들릴 수 있다는 것도 함께 기억해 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넘어가겠습니다. 음, 어, 네가 의사가 안 되면 누가 의사가 될까? 아, 이런, 이런 표현도 역시 만들어 볼 수 있겠죠. 자, 그러니까 누가 될까? 자, 누구는 뭐예요? Who죠. 될까? Will be. 간단해요. Who will be? 누가 될까? 내가 될 거야. I will be. 누가 될까? Who will be? 간단하죠? 자, 누가 될까? 의사가. 누가 의사가 될까? Who will be a doctor? 그렇죠.
간단하죠? 다시 who will be a doctor? 누가 선생님이 될까? 어, 어, 이 중에서 누가 선생님이 될까? 우리 중에서 누가 의사가 될까? 해볼까요? 나온 김에 우리 중에서 누가 의사가 될까? 자, who will be a doctor? 우리 중에서 라고 하는 역시 하나의 chunk가 뒤에 붙여줄 수 있겠죠. Among us. 자, 어, 우리 중에서, 뭐뭐 중에서라고 할 때 among, among이라는 어, 단어 어, 전치사를 쓰는 겁니다. Among us. 그들 중에서 among them. A M O N G, among. 자, 음, 그들 중에서 among them. 우리 중에서 among us. 그렇죠? 해볼까요, 다시? 어, 우리 중에서 누가 어, 의사가 될까? Who will be a doctor among us? Who will be a doctor among us? 이렇게 리듬, chunk 단위로 리듬을 어, 타면서 끊어읽기 해주시면 훨씬 어, 자연스럽게 예, 들리, 들리고 자연스럽게 들을 수 있다는 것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음, 자, 그럼 보겠습니다. 어, 뒤에 한번 장소를 의미하는 표현 많이 쓰기 때문에 어, 바로 장소를 의미하는 어, 부사구 또는 부사를 덧붙여서 연습을 해볼게요. 음, 자, 너 여기 있을 거니? 라고 하는 의문문, 의문문 먼저 해볼까요? Will you be here? 너 내일 여기 있을 거야? Will you be here tomorrow? 자, 언제 너 여기 있을 거야? 자, will you be here? 라고 하는 것에다가 when 하면 되겠죠. When will you be here? 자, 어, 그럼 몇 시에 여기 있을 거야? What time will you be here? 어, 내일 여기 몇 시에 있을 거야? What time will you be here tomorrow? 다시, 몇 시에 여기 있을 거니? What time will you be here? What time will you be here? 내일, tomorrow. 내일 여기 몇 시에 있을 거야? What time will you be here tomorrow? What time will you be here tomorrow? 쓸 수 있겠죠. 자, 아, 이해되시죠? 자, 누구랑 여기 있을 거야? Who will you be here with? 누구랑 여기 있을 거니? Who will you be here with? 여기 왜 있으려고 그래? 여기 도대체 왜 있으려고 하는 거니? Why will you be here? 내일까지 붙일 거야? 내일, 내일 여기 왜 있으려고 그러는 거야? 내일, 어? 여기가 회사라면 내일 주말인데 여기 왜 있으려고, 왜 있으려고 그러니? Why will you be here tomorrow? One more time. Why will you be here tomorrow? 자, 이런 표현 역시 만들 수 있겠죠. 어, 여기 어떻게 있을 거니? 어떻게 여기 올 거야 라는 의미로도 어, 쓰일 수 있는 겁니다. How will you be here? How will you be here tomorrow? 이렇게 또 역시 쓸 수 있겠죠. 자, 어, 여러분 이해되시죠? 그래서 어, will be, will be, will be가 어, 쓰여지는, 쓰여지는 어, 의문사, 의문문 패턴, 패턴 역시 연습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 어, 끝까지 또 다양한 예문 연습을 하길 원하신다면 또 제가 쓴 책을 통해서 공부를 하시면 어, 다양한 예문을 통해서 연습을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여러분 절대 예, 좌절하지 마시고요. 계속 하시다 보면 저 역시 어, 처음부터 이렇게, 어, 이렇게 영어를 어, 구사를 할 수 있었던 건 아니었고요. 여러분과 같은 입장이었다라는 점, 여러분과 같은 입장이었기 때문에 그 심정을 충분히 이해하고 있습니다. 포기하지 마시고요. 매일매일 하시다 보면 어, 가장 빠른 길을 정코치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을 갖고 따라만 오신다면 충분히 충분히 어, 대화라는 것 할 수 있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어, 계속 열심히 공부해 주시기를 당부드리면서 오늘 수업 마무리 짓도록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